가슴팍은 네, 목 들어봐. 목은 이렇게 눕혀서 볼게요. 네, 목 들어봐. 이렇게 여기 하얗게 이렇게 하얀 부분이 이렇게 가슴으로 해서 싹 내려와 있고요. 배는 이렇게 까맣고 흰색이 섞여 있습니다. 그리고 순놈이고 이렇게 허벅지를 약간 바깥쪽으로 중심에서 안으로는 하얗고, 네, 바깥쪽은 빨갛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털 잘 나와 있고 귀도 쫑긋 잘 서 있고요. 안쪽은 흰색에 아주 잘생겼어요. 그리고 성격은 굉장히 다부지답니다. 가만히 있어. 네, 말 잘 듣죠? 예, 교육 잘 시키면 말 잘 들어요. 그죠? 아이고 귀여운 거. 너무 귀여워요. 놀고 싶어서. 네, 두상은 이렇게 윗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아주 잘 돼 있죠? 꼬리도 이렇게 잘 꼭 꼬리 끝은 까맣고 꼬리 안쪽으로 보면은 안쪽은 하얘요. 엉덩이 부분이 하얗고 이 부분도 하얗고, 네, 아주. 그리고 겉털은 하얀색으로 솜털까지 덮여 있어요. 네, 잘생겼죠? 우리 황돌이. 네, 이상입니다.